여러분들요, 나의 지금 기본 뭐냐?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받아들이는 거. 이게 뭘까요? 지계. 이게 뭐예요? 인욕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뭘까요? 인성이에요. 인성교육. 예, 인성교육이 다른 말로 인문학이야. 요게 기초예요. 요게 들어와야 다른 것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거를 안 하고 저기 먼저 저쪽을 뛰려고 하잖아요. 가다가 거꾸러져요. IQ가 아닌 EQ, 즉 사고력 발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사고력으로 갖춰야 된다. 그 IQ는 내가 계산 능력이죠. 지적 마인드로 계산을 해내는 거예요. 계산을 해내고 그 다음에 이거를 추리력으로 내가 요것을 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써먹어야 할 것인가, 이것을 분별하고 분석하는 학습 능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요걸 배워서 어디다 쓸까요? 사회 속에 적용하는 겁니다. 소통을 하려고. 누구와? 사람과. 그러니까 요것을 여러분들이 안 한다. 이 시대에 요거 끝났다 딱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의 고민에 맞게 이런 걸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십시오. 나란 무엇인가? 이놈의 거. 내가 왜 그렇게 안 되는 것인가? 요게 뭐죠?
참나.
그렇죠. 요거 공부하는 거예요. 우선 요게 바로 그 아까 얘기했던 인성교육이야. 요걸 먼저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모든 세계 석학들은 맨 먼저 이걸 했어요. 나란 무엇인가? 그분들은 고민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고민을 하기 위해서 뭔가 풀리지 않으면 검색도 하고, 아까 검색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이 검색을 해서 다시 사색에 들어간 거예요. 이럴 때 모든 이름표는 떼고 한 겁니다. 이름표를 떼라. 이것은 집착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름표는 뭐냐면 내가 지금 이게 여기에 컵이 있다라고 쳐봐요. 컵인데 하고 들어가면 이 컵에 내가 이렇게 집착이 돼서 다른 아이디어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와요. 그러면은 이 컵에 대한 이름표를 떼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야 아이디어가 다른 방법으로 역발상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아무것도 몰라요. 이게 컵인지도 몰라요. 근데 이렇게 더듬더듬 해봤어. 이게 컵인지 뭔지 모르겠죠. 그럼 여기서 엄청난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요거 자, 사고력입니다. 내가 갖춰져 있는가에 따라서 여기서 발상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걸 여러분들을 아셔야 되는데 요걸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터졌기 때문에 모든 것은 머리만 좋다고 되는 시대가 지금이 아니란 얘기예요. 왜 그 국영수에 내가 끄들려가지고 거기에 내가 목매야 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지 말으라고 인문학으로 공부를 하거라. 이 진리 학습을 하거라. 이런 인성교육으로 이렇게 갖추라고 해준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가 무엇으로 내가 갖춰야 되는가 요거를 지금 계산해서 빨리 여러분들이 나와야 돼. 이쯤 되면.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말이야. 받아들여야 아, 그 다음에 아, 스님이 거기다가 여러분들한테 업그레이드 시켜드려요. 그 받아들이는 장소의 흡수 능력이죠. 그래야 거기다가 아, 그래 너는 이 정도면 됐으니까 자, 이 컵이 하나가 있거든. 또 다른 컵도 또 하나 주는 거예요. 그럼 얘가 또 다른 발상이 나와요. 그러면 또 플라스틱 컵도 하나 주는 거예요. 또 다른 발상이 또 나오는 거죠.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정신의 마인드, 내 생각 마인드를 스킬해주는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컷! 아, 머리가 지저분하면은 여러분들 가서 미장원에 가서 머리 이렇게 자르죠? 내가 못 잘라. 그러니까 <laughs> 스님이 여기서 예? 이렇게 스킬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정신에 이게 스킬, 예. 생각에 스킬, 예. 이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시켜서 요것을 여러분들의 마음자리에다가 딱 갖다 앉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나가서 있잖아. 그거 배웠잖아. 근데 쟤는 안 배운 거야. 그러면 내가 리더가 돼야 안 돼. 내가 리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방송계에서도요, 벌써요, 딱 보니까 어우 쟤는 어우 정신 이 멘탈이 장난이 아니네 라고 생각을 하니까 계속해서 이런 토크쇼 같은 데라든지 이런 데서 막, 예? 뭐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섭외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거기 가서 말 잘하지. 이게 스토리에서 나와야 되니까. IQ에서 나오는 건 한정돼 있어요. 근데 EQ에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써가지고 사회적으로 적용하려면 역경지수를 넘어야 돼요. 이 추론, 내가 추리를 잘해야 되죠. 요게 어디서, 요게 추리를 잘한다는 건 철학에서 나와야 되는 거야. 예, 이 시대에 과학과 철학을 동시에 쓸 수 있는 거죠. 요게 여러분들이 이거를 넘어가야만이 내가 올바르게 갖춰서 지금의 글로벌 인재로 눈을 떠서 내가 이것에 내가 적용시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노래가 요번에 히트가 쳤어. 내가 요번에 뭐 드라마를 하나 해가지고 내가 요번에 대박 났어 라고 하면은 거기에 이 사람 걸 적용시키면 이 사람이 작가예요. 작가 것도 트는 거예요. 여기서는요. 요게 넘어가야 작가도 필요 없어요.
내가 작가인데 이게 바로 이 사람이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모든 머리 좋은 것은 인공지능이 해주므로 이 지능을 넘어간 스승한테 가서 이것을 교육을 받아야 돼. 그래서 나는 내 식으로 내 스토리를 만들어서 이것을 사회 속에 내가 소통하려고 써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야 내가 원하는 남자, 내가 원하는 일, 내가 소원성취할 수 있는 돈과 명예, 부 이런 것들을 다 걷어서 함께 나누는 일이 돌아온다. 뭐 하려고? 나누려고. 나누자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뭐냐? 불교용어로 보살도. 자, 따라해봐요. 시작. 보살도. 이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다 이게 바로 여기가 어디냐면은 글로벌 인재 포럼 장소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나와서 여기서 발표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불교 스피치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 스피치를 이 시대에 맞게 이렇게 컨셉해서 싹 해서 가르쳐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뭐냐, 부처님이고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을 하기 때문에 복과 덕을 줄까요, 안 줄까요?
전혀.
그렇지. 자, 여러분, 자, 또 여러분 저 밑에 구독 버튼을 한번 딱 눌러주세요. 자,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